코티박사의 인터넷 깔깔유머. 퀴즈, 퀴즈, 엉뚱한 사람만 맞출 수 있다니까요. 자, 듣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팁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이 방송 화면에 구독 신청을 꾹 누르고 전체 재생으로 돌리면서 방송을 들으면서 하나둘 하나둘 운동하세요. 웃으며 운동하면 살 빠지고 행복해집니다. 제목, 힘이 빠져요. 어느 날 착한 남편은 수줍어하는 아내에게 항상 good morning good night 뽀뽀를 해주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착한 남편은 결혼 초창기부터 수줍어하는 아내가 사랑스러워 너무나 기분이 신나고 즐거워했습니다. 또 아내는 good night 뽀뽀를 할 때마다 부끄러운지 불을 끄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마다 남편은 항상 행복한 마음이었답니다. 이제 결혼한 지 오랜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여보, 여보, 우리가 살아가는 지 벌써 몇 년인데 뽀뽀를 할 때마다 불을 끄는 거야. 뽀뽀, 뽀뽀, 좋잖아. 아직도 부끄러운 거야? 그러자 아내가 머뭇거렸습니다. 남편은 다시 물었습니다. 여보, 사랑해. 이제 불을 켜고 우리 뽀뽀 한번 해보자, 뽀뽀. 그러자 아내가 수줍게 말을 했습니다. 아니에요, 서방님. 또 당신이구나 하면, 그렇게 생각하면요. 서방님이구나 생각하면요. 그냥 힘이 빠져요. 힘이 빠져요. 제목, 연상연하커플. 나이 많은 엄마, 나이 적은 아빠 커플. 우리 엄마 아빠는 연상연하 커플이다. 겨우 한 살 차이지만 엄연히 엄마가 나이가 많은 누나인데 아빠가 엄마에게 누나 누나 라고 부르는 건 태어나서 절대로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누나 대접을 해준 적도 없다. 보통 우리 엄마 아빠의 대화는 이렇다. 아빠. 어이, 원래는 했어? 엄마. 네, 그럼요. 아빠. 어이, 그거 가져왔어? 엄마. 어머나, 어찌죠? 깜빡했네요. 아, 미안해요. 어쩌죠, 자기. 오늘 엄마와 함께 TV를 보다가 살짝 물어보았다. 엄마, 왜 엄마는 아빠가 더 어린데 존댓말 해요? 엄마 왈. 안 그럼 쟤 삐져. 안 그럼 쟤 삐져. 아빠 잘 삐진다.